반짝 이벤트 황금 상담소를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황금 상담소가 지금 인기가 진짜 꽤 많은 것 같아요. 여러분들한테 인기가 진짜 많은 것 같은데, 지난번에 그 행사장에서 제가 그 김밥집 사장님, 분식점 사장님 한번 해드렸죠. 이분은 어떤 분이냐면 원재료 값이라든가 원가가 재료값들이 너무 많이 올라가서 이거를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, 팔아도 남지도 않고 다 올리는 게 맞겠냐, 인기 메뉴만 올리는 게 낫겠냐, 메뉴 값을 어떻게 올리는 게 낫겠냐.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? 두 가지다. 안 올리든 올리든. 올리려면 뭘 같이 올려라? 퀄리티를 같이 올려라. 가격만 올라가는 건 의미 없다. 누구를 납득시켜라? 고객을 납득시켜라. 어떻게? 가격이 올라갔으면 올라간 만큼 고명이라든지 데코라든지 제품의 양을 조금 더 신경 써서 늘려줘라. 그러면 예를 들면 8,000원짜리를 팔았을 때 3,000원이 남았는데 10,000원을 받았을 때 그러면 뭐 5,000원이 남겠죠. 예를 들면. 그쵸? 2,000원 더 받았으니까. 그러면 5,000원이 남는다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내가 4,000원만 남겨간다는 생각으로 1,000원어치 좀 더 넣어줘야 돼. 그래야 더 많이 팔린다 이 얘기했어요. 그래요. 요거 제가 지금 한번 볼게요. 안녕하세요. 황금상담소를 잘 보고 있습니다. 저도 궁금한 점 몇 가지 남겨봅니다. 예, 남겨주세요. 어디다 남기라 그랬어요? 제가 5706-8202, 010-5706-8202, 5706-8202, 8202는 뭐다? 예, 저희 집사람 생일이다. 예, 다시 한번 얘기하고. 자, 황금상담소 잘 보고 있습니다. 저도 궁금한 점 몇 가지 남겨봅니다. 현재 요식업 관련 창업을 생각 중입니다. 창업 쉽지 않은데. 콩국수집을 차리고 싶은데 어떨까요? 지금 콩국수면은 시즌이 지나갔죠? 추천해 주실 만한 것 있을까요? 여름에 콩국수를 팔고 겨울에는 팥죽을 판매하려고 합니다. 나쁘진 않아요. 시즌 메뉴 전문점을 차리면 비시즌 때는 아무래도 장사가 안 될까 걱정입니다. 그렇죠. 곱창도 시즌 메뉴 아닌가요? 노하우를 알려주세요. 곱창은 여러분 노 시즌입니다. No season. 시즌이 없어요. 봄에는 봄바람이 불기 때문에 곱창 땡기고요. 여름에는 덥고 짜증나기 때문에 곱창 땡깁니다. 자, 가을에는요 시원하잖아요. 가을바람 맞으면서 야외 테이블에 또 곱창 땡깁니다. 겨울에는요 전골부터 시작해서 곱창 또 땡깁니다. 전골, 곱창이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 계절을 안 타요. 그냥 사계절 같이 갑니다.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보시면 되고, 뭘 보셔? 뭘 보셔? 예, 이걸 보셔. 그래서 이분은 지금 뭡니까?
콩국수를 팔면서 시즌 때는 콩국수 팔고 비시즌일 때는 팥죽을 판매하려고 합니다. 어떤 노하우를 달라고 했는데, 이거 콩국수집을 하실 것 같으면 저것도 하세요. 만두도 하시고 칼국수도 하세요. 콩국수 하나만 전문적으로 하지 마시고, 콩국수에 만두 먹지 말라는 법은 없잖아요. 콩국수만 가지고 또 배가 안 차잖아. 그렇지 않아요? 콩국수 하시고 콩국수를 파시는데 사이드로 뭐 만두라든지 자신 있게 조금 뭐 칼국수 뭐 이런 것도 하나 더 같이. 왜냐면 그걸 생각하셔야 돼. 여름엔 무조건 더우니까 다 콩국수다라는 생각은 버리세요. 여름에 더울 때 이열치열로 또 뜨끈뜨끈한 국물 생각나시는 분들도 계셔. 그리고 칼국수는요 계절 안 탑니다. 어떻게 보면. 칼국수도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다 드실 수 있어요, 여러분. 그래서 꼭 시즌 음식 하나, 비시즌 하나 이렇게 하지 마세요. 물론 그렇게 하셔도 상관없어요. 제 말이 답은 아니니까. 근데 제가 저라면은 대표 메뉴 하나하나 딱 있으면 좋은데, 그래도 사이드로 또 이렇게 드실 만한, 콩국수를 못 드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. 같이 국수집에 왔는데 콩국수를 나는 오늘 차가운 거 싫어, 난 몸이 좀 차니까, 몸이 차신 분들이 계세요. 냉이 좀 많으신 분들도 몸에 냉, 찬 기운을 갖고 계신 분들은 좀 따뜻한 걸 원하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도 칼국수를 대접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. 너는 콩국수 먹어, 난 칼국수 먹을래. 칼국수. 왜냐면 저도 여름에 콩국수집에 가서 칼국수 시켜 먹기도 하거든요. 저희 쪽 그 후배가 하는 칼국수집도 있어서 너무 잘합니다. 유명합니다. 거기도 계양구예요. 예, 심지어는 뭐 이름도 계양 칼국수 이런 것도 걸리나? 하여튼 계양 칼국수라고 있어요. 맛있게 하는 집이 있는데 그 집도 참 맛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우리 칼국수집 아니야 누구야? 예, 콩국수집 사장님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시즌 메뉴 대표 메뉴 하나 만들어 놓으시고 사이드 메뉴 한두 개. 뭐냐면 아니면 대표 메뉴를 두 개 가도 돼. 콩국수 하나, 칼국수 하나, 그 다음에 만두 사이드로 딱 세 가지만. 너무 이 요리의 종류가 많아지면 또 복잡해져요. 머리 아파지고. 자, 그리고 비시즌일 땐 칼국수는 교집합이 되잖아. 그럼 뭐가 교집합이야? 만두랑 칼국수는 교집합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여름에도 칼국수 만두 팔 수 있죠. 겨울에는 어떻게 돼? 더 잘 팔 수 있지. 뜨끈뜨끈한 칼국수니까. 팥죽도 좋지만 팥죽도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칼국수 드시라고 해야죠. 그렇게 해서 팔아야 된다는 거.